쓸 마셨 지？이탈리아는 절대적 생존 방식 대신은안 된다. 너의 그원은 패밀리다. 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. 오스카다. 막아, 나에게 말씀하셨 지? 시실리아의 자욱한 생존 방식 믿으면, we the

뮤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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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렛츠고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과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소라 칼릭 토마토 올리브 오일 같이리미니스는침치가 정말 질렀어요. 파. 가지고 예. 오늘 중요한 니다 아, 이 할까요? 네! 감사합니다. <목소리> 자. 아이템이 생겼습니다. 잠깐만요. <목소리> 어, 잠시만요. 자, 짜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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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폴로니아 인앤바. 써있고요 뽑는 거예요. 뽑는 거. 네가 만들었어? 저가 네. 지금 네. 아, 아래에서 만들고 있던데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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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제가 좀 열심히 이렇게 만들지 않고요. 네. 자, 이거를 저깐마고요 저기... <laughs> <맞지구요>. 아, 거짓말을 <laughs> 못하는 친구예요. <친구입니다. 웃음> 정말 착한 동생이에요. 네, 안됩니까 네. 한번 이거를 한번. 예, 어. 네. 그쵸. 여기 써 있어요. 그럼 네가 뽑아. 제가요. 음, 알겠습니다. 제가 그러면 고맙습니다. 네. 요거, 요걸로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요걸로 써있네요 그

뭐뭐뭐뭐뭐뭐뭐 <뭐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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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<뭐라> 왜냐면 뭐? 영상이 남잖아지뭐 <뭐라> 해보시죠. <뭐는 그랬지> 뭐. <뭐라> <뭐라> 키스미나 <키> 없어요. 라오풀. <뭐라> <랄어플>? 그러면 우리 우리끼리만. <뭐라> <뭐라> 우리끼리만 아니고 나는 <뭐라> 아, 안 하고. 너네 둘끼리아정 아니 그 같이 하자. 하자. 라오풀은 공모이 없대요. 아 그래요? 아 그렇구나. 다른 거를 그러면 있나? 없네? 네. 아 그러면은 카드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? 좋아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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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네네 제가 잘못 보고 왔습니다 <laughs> 여러분들 <laughs> 뽑기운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렇게 어휴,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바지 안 터졌어요 오해입니다 네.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될걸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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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히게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 다수의 그 경험자로서 정확하게 짓고 저도 굉장히 놀랬거든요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뭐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<laughs> 소미가 아까 절믿으셔니다그죠아 소리가 아까 그 폭발하는 소리가 나가지고 <웃음> <웃음> 모르겠는데 아니야 <그냥 그냥 웃음> 살짝, <laughs> 살짝, 살짝, 살짝 너무 궁금해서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<웃음> <웃음> 자 카더라 우리 큐가 어떻게 되죠? 스승님? 아수 주세요 그네 제가 루치아로 굿짓들 하면 여러분들께서 카더라를 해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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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실 수 있죠? 네. 자 그러면 루트 차나보텐팅 카더라. 어. 에이. 렛츠고. 버스가 숨을 살때 어디서? 저요? 세컨 에빈유에서 좋아요. 역경 작은 일, 아, 일 아, 가더라 스는 용감했다 경찰과 난두눈 끝에 간 목을 찔렸다 그리고 살아았다더라아아아치야너 네. 아, 아, 보채티 아 아, 여러분 출발, 아시죠? 전설의 마피아 아는 분은 꿈까지 미친 마음의 영광 금방의 그 상처. 상처 모를 수가 없어 이거는 사라진 목적 잃어버린 목소리 음빠 음빠 음음아아아 읏지 아, 아, 않아 보챈티 아아아 아, 전설의 마

감 so...